MBN 박서진 계약서 유출 파문. 사장 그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 MBN 박서진 해외 진출 프로젝트 준비중. 최근 음악계에 또 한 번의 파장이 일어났다. 인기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MBN 간 체결된 대형 계약서가 유출되면서 그동안 숨겨왔던 수많은 계약 조건들이 세상 밖으로 드러났다. 이 계약서는 단순한 금전적 보상뿐만 아니라 박서진이 앞으로 걸어나갈 음악적 행보와 글로벌 시장 진출에 관한 야심찬 계획들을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한편 이와 함께 또 다른 트로트 스타 김용빈 역시 사생팬들로 인한 극심한 스트레스와 안전 문제로 고민에 빠진 모습을 보이면서 두 아티스트의 대조적인 현실이 동시에 부각되고 있다. 박서진의 이번 계약은 단순한 돈독한 계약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세련되게 다듬어진 무대 매너, 그리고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음악적 재능은 그를 단연 돋보이게 만들며 팬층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극찬을 받고 있다. MBN 측에서는 박서진이 단순히 현재의 인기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서 앞으로 국제 무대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할 잠재력을 지녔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에 따른 투자 결정 역시 철저한 장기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되고 있다. 최근 유출된 계약서에는 예상보다 훨씬 큰 계약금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이로 인해 일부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는 특권층 전유라는 비난과 함께 과도한 보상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반면 MBN의 주요 관계자들은 박서진이 지금까지 보여준 뛰어난 음악적 성과와 무대 위 카리스마를 근거로 그가 그러한 보상을 받을 만한 충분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당당하게 설명했다. 한 MBN 사장은 그의 목소리와 예술적 감각은 우리 시대가 필요로 하는 새로운 트로트의 모습이다. 앞으로 그의 열정과 실력이 결실을 맺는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무대에서 빛날 것이라고 전하며 이번 계약이 단순한 내부 거래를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드러냈다. 이와 같이 MBN은 박서진의 현재 인기와 미래 가능성을 동시에 담보로 한 전략적 투자를 통해 글로벌 음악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하고자 하는 야심찬 목표를 세우고 있다. 이번 계약과 함께 MBN은 박서진을 주축으로 국제적으로 유명한 음악 프로듀서 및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기획 중이며 이를 통해 한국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전 세계 대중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자 한다. 해외 진출이라는 꿈은 더 이상 일부 관객들만의 상상이 아니며 박서진은 그 중심에 서 있는 대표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박서진은 그동안 꾸준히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어필해왔고 음악을 통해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왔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감미로운 음색을 넘어 청중들에게 잔잔한 위로와 동시에 열정적 자극을 선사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매력은 이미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점차 주목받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또한 이번 계약과 동시에 드러난 협업 프로젝트들은 그 자체로 음악 산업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과거 트로트라는 장르는 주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음악으로 인식되었으나 최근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얻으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해 나가고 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박서진은 기존의 틀을 깨고 다양하고 혁신적인 시도를 통해 음악적 경계를 허물고자 하는 도전적인 아티스트로 떠오르고 있다. MBN은 이러한 변화의 선두에 서서 국내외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전방위적인 마케팅 전략과 차별화된 콘텐츠 제작에 힘쓰고 있다. 한편 박서진의 놀라운 계약 성사 소식과 동시에 또 다른 트로트 스타 김용빈의 사생팬 문제 역시 음악계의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김용빈은 차분하면서도 진솔한 무대 퍼포먼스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으나 최근 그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몇몇 과도한 팬들의 행동이 문제로 떠올랐다. 김용빈은 한밤중에 자신의 집 앞에서 사생팬들이 몰려드는 상황에 직면하며 그로 인한 안전 문제와 정신적 스트레스로 고통받아야 했다. 그의 매니저는 급박하게 상황을 통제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실제로 현장에는 경찰의 출동이 이루어지는 등 심각한 사태로 발전한 상황이었다. 김용빈의 경우 팬들의 열렬한 지지가 그의 성공의 원동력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지나친 집착과 사생활 침해로 이어지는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실시간 위치 추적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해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니터링하고 일부는 그의 집 주소까지 파악하는 등 범위를 넘는 행동을 보였다. 이런 상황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집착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점점 더 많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실제로 김용빈의 가까운 지인들은 그가 일상에서 겪는 불안감과 스트레스에 대해 걱정하는 목소리를 높였으며 보안 강화와 안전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김용빈의 사례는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문제로 그치지 않는다. 최근 여러 연예인들이 겪고 있는 사생팬 문제는 한국 연예계 전반에 걸쳐 심각한 사회적, 법적 쟁점으로 대두되고 있다. 팬들이 가지는 애정이 때로는 아티스트 개인의 자유와 안전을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면서 이에 대한 사회적 합의와 법적 보호 장치 마련이 요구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층 더 체계적이고 실효성 있는 팬 문화관리 시스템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아티스트와 팬 간의 건강한 관계 형성을 위한 다각도의 노력이 시급하다고 분석하고 있다. 양 아티스트의 대조적인 사례는 현재 한국 음악 산업이 겪고 있는 여러 모순과 도전을 여실히 보여준다. 박서진은 거대한 투자와 함께 글로벌 시장을 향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반면 김용빈은 예상치 못한 사생활 침해와 안전 위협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상황은 각 아티스트가 처한 환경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과 팬 문화, 그리고 글로벌 경쟁 구도 속에서 발생하는 복합적인 현상임을 시사한다. MBN의 관계자들은 박서진의 계약건에 대해 그의 음악적 역량과 대중에게 주는 감동은 단순한 숫자로 평가할 수 없는 가치라고 강조하며 이번 계약이 단기적인 인기에 머무르지 않고 장기적으로 그의 예술적 성장을 뒷받침할 초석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다. 그들은 또한 박서진이 보여준 열정과 노력, 그리고 무대에서 발휘하는 독창적인 매력이 앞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충분히 인정받을 것이라 전망했다. MBN은 이러한 기대 속에서 박서진의 글로벌 진출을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으며 국제 무대에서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창의적인 시도를 이어나갈 계획이다. 해외 진출을 위한 준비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을 것이다. 문화적 차이와 언어의 장벽, 그리고 각 국가마다 다른 음악적 취향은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이다. 그렇기에 MBN은 박서진의 해외 진출을 위해 국제적인 유명 프로듀서들과의 협업, 다국적 마케팅 전략, 그리고 현지 문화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병행하고 있다. 이를 통해 박서진의 음악이 단순히 한 나라의 트로트를 넘어 전 세계인에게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다층적인 전략을 마련하고자 하는 것이다. 박서진 자신 역시 이번 계약과 해외 진출 계획에 대해 신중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그는 지난 몇 년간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한계를 극복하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무대 표현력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번 기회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게 될 날을 고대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 사례를 넘어서 한국 음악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와 더불어 이번 계약과 해외 진출 프로젝트는 단순한 한 개인의 성공 스토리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한국 음악 산업 전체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젊은 아티스트들이 가진 잠재력과 열정을 인정받으며 앞으로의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MBN은 박서진을 비롯한 차세대 아티스트들이 세계 각국의 관객들과 더 깊이 소통할 수 있도록 통합적이고 전략적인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 음악이 국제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문화 콘텐츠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고 있다.
반면 김용빈의 사례는 한편으로는 팬덤 문화가 가져올 수 있는 어두운 면을 다시 한번 부각시키고 있다. 그의 경우 단순한 지지와 사랑의 표시가 넘어서 사생활에 대한 무리한 침해로까지 발전해버린 상황은 연예인 보호와 개인의 자유가 어떻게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그의 매니저와 소속사는 김용빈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 여러 차례 법적 조치와 보안 강화 작업을 시도했으나 첨단 기술이 발달한 사회에서 팬들의 집착과 정보 유출 문제는 여전히 완전히 차단하기 어려운 현실임을 드러냈다. 또한 김용빈의 주변 인물들은 그가 점점 더 일상에서 고립되고 있으며 심리적 압박감이 커지고 있다고 우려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가까운 친구와 가족들조차 이번 사건 이후로 그의 외출이나 일상활동에 큰 제약을 느끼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일시적 불편을 넘어 장기적인 정신 건강 문제로 번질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다. 팬 문화가 긍정적인 에너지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으나 그 집착이 과도하게 되면 아티스트 개인의 삶과 안전, 나아가 그의 예술 활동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경고가 점점 더 현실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 현장에서 활동하는 여러 연예심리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를 통해 한 가지 중요한 시사점을 도출해낸다. 그들은 팬과 아티스트 간의 건강한 관계 형성을 위해서는 팬들이 지켜야 할 선과 규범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며 아티스트 개인의 자유와 안전을 보장하는 동시에 팬들의 애정이 지나친 집착으로 변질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적 보완책이 시급하다고 설명한다. 이와 같은 견해는 단순한 개인적 문제가 아니라 전체 연예 산업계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임을 시사하고 있다. MBN은 이번 계약 유출 사건을 계기로 앞으로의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서 보다 철저한 보안 대책과 내부 관리 체계를 마련할 계획임을 밝혔다. 계약서 유출 사건 자체는 회사 입장에서 큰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이번 사건이 박서진을 비롯한 아티스트들과 팬들, 그리고 관계자들 사이에서 투명한 소통과 신뢰 구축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 계기가 되었다고 전해진다. MBN 관계자는 이번 사건이 오히려 앞으로의 방향성을 재정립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며 계약 조건 및 앞으로의 프로젝트에 대해 보다 상세하고 투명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해외 진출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MBN은 이번 기회를 통해 박서진의 음악이 단순한 국내 성공 사례를 넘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글로벌 콘텐츠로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전략들을 모색 중이다.
해외 유명 음악 축제 참여, 다국적 협업 프로젝트, 현지 미디어와의 협력을 통한 브랜딩 강화 등이 그 예이다. 이와 같은 움직임은 박서진이 단순히 국내 팬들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전 세계에서 경쟁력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더불어 이번 기회를 통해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이 재조명되고 있다. 과거 한정적인 이미지로 머물렀던 트로트는 최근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새로운 활력을 얻으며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콘텐츠로 변화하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박서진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음악적 감각을 무대로 선보이며 과거의 틀에 얽매이지 않은 자유로운 예술 정신을 구현하고 있다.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스토리는 단순한 인기 스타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 음악 자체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다. 한편 김용빈의 사례는 또 다른 각도에서 연예 산업 내부의 문제점들을 여실히 드러낸다. 그의 사례는 많은 아티스트들이 겪게 되는 사생팬에 의한 프라이버시 침해, 그리고 이로 인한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대변하는 대표적인 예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지나치게 열광하는 팬들의 행동은 때때로 연예인의 안전뿐만 아니라 가족 및 주변인의 일상생활까지 위협할 정도로 심각하게 번질 수 있다. 이에 대해 관련 전문가들은 아티스트와 팬 모두가 상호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 가야 하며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 불필요한 갈등을 예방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다. 김용빈의 매니저와 가족, 그리고 주변 동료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아티스트의 안전 확보와 사생활 보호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으며 이를 위한 다양한 보안 시스템 도입과 실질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 중이다. 팬들 역시 한때 무조건적인 열정이 오히려 아티스트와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서로에게 부담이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이런 변화는 팬 문화 자체가 성숙해지는 데 기여할 것이며 앞으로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건강한 소통의 장이 마련될 수 있기를 기대하게 만든다. 현재 한국 음악계는 박서진의 해외 진출 프로젝트와 김용빈 사례를 통해 단순히 흥행이나 인기도를 넘어서 아티스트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안전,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할 시점에 직면해 있다. MBN과 같은 기획사의 대담한 투자와 전략적인 지원은 물론 연예인 개인의 꾸준한 자기개발과 팬들과의 올바른 소통이 결합될 때 한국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당당히 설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계약서 유출 사건은 아티스트와 매니저, 기획사 간의 신뢰와 투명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재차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으며 동시에 음악 산업 전반에 걸친 보안과 프라이버시 관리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도 부각시켰다.
전문가는 아티스트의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주변 환경과 팬 문화가 건강하게 형성되지 않으면 장기적인 성공을 보장받기 어렵다며 각 계층이 협력하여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문화가 뒷받침될 때 한국 음악이 진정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평가한다. 양 아티스트의 사례가 보여주는 바와 같이 때로는 거대한 투자와 집중적인 프로모션이 한편의 찬사와 동시에 엄청난 압박과 논란을 불러일으킨다. 박서진의 경우 MBN의 공격적인 해외 진출 전략과 함께 전 세계 시장에서 그를 기다리는 다양한 도전들이 동시에 존재한다. 김용빈의 경우 팬덤 문화가 가져올 수 있는 어두운 면을 날카롭게 드러내며 그 끝에 놓인 아티스트의 고독과 안전 문제가 사회 전반의 관심사로 떠오르게 만들었다. 이 두 사례는 현대 연예계가 마주한 양면성을 극명하게 대변하며 앞으로의 개선 방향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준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더 이상 단편적인 성공만을 목표로 할 수 없다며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예술적 가치를 장기적인 시각에서 재평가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와 같은 목소리는 팬 문화가 지나친 집착으로 변질되지 않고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를 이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동시에 연예 산업 전반의 미래에 대한 깊은 고민을 반영한다. 앞으로 박서진과 MBN이 펼쳐나갈 해외 진출 프로젝트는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 스토리로 끝나지 않고 한국 음악의 국제적 위상과 미래 발전 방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선례로 남을 것이다. 박서진의 독창적인 음악 색깔과 MBN의 과감한 투자 전략이 만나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지, 그리고 그 결과가 한국 음악 전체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지 주목된다. 동시에 김용빈의 사례는 팬 문화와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다. 향후 사생팬 문제에 대한 대책 마련은 물론 연예인과 팬 모두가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성숙한 문화 형성이 시급한 과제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런 의미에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 이상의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고 있으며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야 할 공동의 문제로 인식되고 있다. 결국 이번 보도는 한국 연예계가 직면한 여러 도전과 기회가 한데 어우러진 복합적인 현실을 생생하게 보여준다. 박서진과 같이 큰 꿈을 안고 전 세계로 도약하려는 아티스트와 동시에 지나친 팬 열풍 속에서 소중한 일상을 지켜야 하는 아티스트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두 사례 모두 각기 다른 문제를 내포하고 있으면서도 그 중심에는 아티스트에 대한 진정한 애정과 함께 건강한 음악 산업을 위한 사회 전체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공통된 메시지가 자리하고 있다. 오늘날 음악 시장은 단순한 음반 판매와 콘서트 수익을 넘어 디지털 미디어와 SNS, 그리고 국제적인 콘텐츠 유통과 연결되어 한층 복잡해진 경쟁 구도의 장이 되었다. 이러한 시대적 변화 속에서 MBN과 박서진, 그리고 김용빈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보여주는 사례는 단순한 성공과 실패를 넘어서 음악 산업의 미래 비전을 모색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각 관계자들이 내놓은 목소리와 의견은 업계 전반의 변화를 촉진시키는 한편 앞으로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 깊이 고민하도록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다.